오늘 말씀은 요한계시록 십사 장 십사에서 이십 절입니다. 이십 절을 읽습니다. 성 밖에서 그 틀이 밟히니 틀에서 피가 나서 말 굴레에까지 닿았고 천육백 스타디온에 퍼졌더라. 앞서 요한계시록은 육육육으로 불리는 악의 세력을 예언합니다. 그리고 악의 세력의 인내로 구원과 승리를 성취할 자들이 시온의 어린 양과 함께 있음을 보았다고 말하죠. 요한은 이렇게 환상을 통해 제국에 억압받는 자들을 위로합니다. 그 위로는 오늘 본문에서도 계속됩니다. 시온산의 어린 양은 본문에서 인자 같은 이로 표현됩니다. 인자 같은 이라는 표현은 이미 일 장에서 언급된 바 있습니다. 일 장에서 인자 같은 이는 오른손에 일곱 별을 들고 있고 입에선 좌우 날성검이 나온다고 성경은 표현합니다. 또 그 인자 같은 이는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갖고 일곱 교회를 향해 심판의 메시지를 선포합니다. 철저하게 심판자의 이미지로 인자 같은 이의 모습이 그려집니다. 그 심판자가 또 다른 모습으로 세상을 심판하려고 합니다. 이번에는 그 손에 예리한 낫을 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낫을 휘둘러 땅의 곡식을 거두어 드립니다. 추수꾼의 모습으로 나타나 세상을 심판합니다. 먼저 인자 같은 이가 들고 있던 낫이 땅의 곡식을 수확합니다. 이후 성전에서 한 천사가 나타나 그 역시 예리한 낫을 휘두릅니다. 이번에는 포도송이를 수확합니다. 하지만 포도송이는 수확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그 포도는 성 밖에 있는 하나님의 진노의 포도주 틀에 던져집니다. 그리고 그 틀에서 무참히 짓밟힙니다. 그 짓밟힘의 현장을 요한은 피가 나고 그 피가 천육백 스타디온, 그러니까 약 삼백 킬로미터까지 퍼졌다고 기록합니다. 우리는 이 두 가지 추수를 통해 곡식 추수는 구원을, 포도의 수확은 심판을 의미함을 어렵지 않게 알 수 있습니다. 또한 포도가 수확되고 포도틀로 던져져 무참히 으깨짐을 통하여 그 심판이 얼마나 냉정하고 잔인하고 잔혹한지 알 수 있습니다. 특별히 요한은 포도의 심판을 통해 진액이 되어 흘러넘치는 포도주를 끊임없이 흐르는 피로 표현합니다. 수많은 악인이 여지없이 주의 심판 아래 살해된다는 것을 표현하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본문에 등장하는 심판에 대한 묘사는 요엘 삼 장 십삼 절의 반복이기도 합니다. 요엘에서 예언자는 부패한 이스라엘을 경고하며 그들이 추수 때에 거두어들인 곡식과 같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포도주 술이 넘치듯 이스라엘이 무참히 짓밟힘을 당할 것이라고 말하죠. 부패한 이스라엘이 누렸던 풍요와 평온의 상징이 예언 앞에 전복됨을 묘사합니다. 풍요의 상징인 포도주는 공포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평온은 하염없이 깨지고 온통 피투성이뿐입니다.
예리한 낫으로 구원과 심판을 하는 요한이 본 환상은 이렇게 구약의 본문을 다시 환기시킵니다. 이를 통해 인내하는 주의 백성에게는 희망을 갖게 하고 반대로 억압과 착취를 자행하는 자들에게는 공포를 선사합니다. 지금은 비록 포도주를 마시며 쾌락을 즐기고 있을지 모르는 이들을 향해 그들이 마시는 쾌락이 결국 고통이 되어 그 어떤 고통보다 깊게 지속될 것임을 예언합니다. 요한의 환상은 이렇게 로마 제국의 시대에 부와 향락을 누리는 이들에게 심판을 경고하고 반대로 로마의 문화에 흡수되지 않고 그리스도의 사랑과 교회의 본질을 지키려는 자들에게는 승리가 있음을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하지만 이렇게 구원과 심판 혹은 선과 악의 대립구도로 추수의 환상을 이해하기에는 하나의 난제가 존재합니다. 그것은 바로 포도가 밟혀 포도주가 흐르는 것을 피로 표현한 것인데요. 요한계시록이 말하는 피에는 어린 양의 피 혹은 순교자의 피만 있기 때문입니다. 심판받는 사람들의 피가 흐른다는 말은 계시록 어디에도 찾아볼 수 없습니다. 그래서 성서학자들은 포도가 수확되어 성문 밖에 있는 포도주 틀에 버려진다는 환상이 단지 악인에게만 해당하는 예언이 아니라고 풀이합니다. 주를 믿고 예수를 전했던 이들 역시 이 필연적으로 고통이 수반된다는 의미를 이 피가 갖고 있다고 해석하기도 합니다. 아무튼 저는 이 피가 수천 킬로미터 흐른다는 표현에 좀 더 깊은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앞서 말했듯 계시록에 등장하는 피 흘림의 묘사는 어디까지 어린 양의 피 흘림으로 귀속되기 때문입니다. 피 흘림의 표현이 예수의 피와 관련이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잘 알듯 주님은 예루살렘 성전 밖에서 십자가에 달려 고통당합니다. 피를 흘리십니다. 성문 밖에서 피 흘린 피는 예수 십자가의 피를 떠오르게 합니다. 따라서 포도주 수확으로 상징되는 심판의 중심에는 십자가의 사랑이 있습니다. 포도 추수와 던져짐 그리고 피가 의미하는 것이 악인의 참혹한 심판보다 모든 이를 위해 하나님의 진도를 온전히 담당한, 그래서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고통의 피를 흘리신 예수의 피 흘림을 의미한다는 것이죠. 제가 이렇게 해석하는 것이 악인에 대한 심판이 없다는 것을 말하, 말하려는 것은 아닙니다. 세상엔 로마 제국의 악독한 권력가들처럼 짐승만도 못한 심판받아야 할 사람이 분명 존재합니다. 그럼에도 그 악인조차 사랑으로 품으셨던 예수의 십자가 사건이 우선합니다. 세상엔 논리와 개념으로 전혀 설명이 안 되는 그 예수의 사랑이 앞선다는 말입니다. 그러기에 오늘 본문에 적힌 환상은 주님의 그 말도 안 되는 사랑을 가혹한 심판 속에 등장하는 피 흘림으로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인간을 정말 사랑하셔서 악인까지 품으시는 인간에 대한 주님의 끝없는 책임을 담고 있다 할 수 있습니다. 그 한계 없는 사랑을, 포용을 보여준다 할 수 있죠. 그런데 어찌된 일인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교회는 포용보다 늘 배척이 앞섭니다. 교리를 지키겠다는 명분으로 전통교회의 생각에 어긋나 보이는 것들을 과도하게 배척합니다. 전쟁도 죽음도 미움도 불사합니다. 초기 교회가 그렇게 배척과 억압을 받아서 그 배척의 고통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을 텐데도 교회는 기독교가 세계의 보편 종교가 되자 받았던 배척을 앙갚음이라도 하듯 내부 외부를 막론하고 단죄합니다. 아무리 교회라고 할지라도 본래 인간은 자기 중심적으로 생각하고 자기가 속한 집단의 생존을 우선하기에 어쩔 수 없다라고 말할 수밖에 없는 것일까요? 이런 점에 있어 배척받고 단죄받아 죽어 마땅한 악인조차 포기하지 않으시고 기꺼이 그들의 심판을 대신 짊어진 하나님의 포용이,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참으로 알 수 없고 놀라울 뿐입니다.